아니, 저 방금 넘어졌거든요. <laughs> 크록스를 신고 나오면 안 됐던 걸까요? 너무 아픈데? 잠깐만. 네. 아, 멤버십.
너 멤버십 있어?
레전드.
예. 예. 안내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아니, 시작해갖고 주지.
너무 귀여워. 이거 사고 싶은데 가격이 안 적혀 있어. 헐, 저거 진짜 귀엽다. 종컨데?
아, 이거 흰색이네. 이거야. 공명이야?
아니, 나 이 정도로 스케일 큰 거 처음 봐.
아, 야, 야. 오동사리 추가할까? 그러니까. 근데
나 이거 사고 싶었는데.
한 번 더 뽑아보겠습니다.
앙스타 있다. 너무 무서워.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여러분, 코난뽕이 차오른다. 여러분, 코난은 무조건 보시고요. 이번 영화는 정말 역대급. 이번 영화 보고 제가 공명이 너무 좋아졌어요. 어떡하면 좋아! 제가 코난 만화책이 별로 없어가지고 이번에 샀어요. 제가 만화책 모으는 걸 좋아해서 정말 재밌어요. 안녕.